비 오기 전 땅에서 올라오는 그 특유의 냄새. 우리는 그걸 비냄새라고 부르지. 근데 사실 이 냄새 비냄새가 아니야. 정확히 말하면 땅 냄새야. 이 냄새의 정체는 지오스민이라는 물질 때문이야. 지오스민은 땅속에 사는 방선균이라는 미생물이 만들어. 비가 오기 전 땅이 습해지면 이 방선균이 깨어나서 지오스민을 공기 중으로 퍼뜨리는 거야. 그래서 비가 오기 전에 미세하게 땅에서 올라오는 그 향기. 그게 바로 geosmin 냄새. 이 냄새는 지역마다 냄새가 다르게 느껴질 수도 있어. 왜냐면 비가 내리면서 먼지, 꽃가루, 매연 같은 성분까지 섞이거든. 그래서 어떤 사람은 비 냄새가 좋고 어떤 사람은 비린내 같다고 느끼는 이유야. 그리고 또 하나. 지오스민은 민물고기 비린내의 주범이기도 해. 우리가 민물고기에서 비릿한 냄새 맡을 때 그것도 바로 이 geosmin 때문이야. 지오스민은 인간이 극도로 민감하게 느끼는 냄새 중 하나야. 10조분의 1 농도만 있어도 냄새를 맡을 수 있어. 근데 진짜 흥미로운 건 사막의 낙타도 이 냄새를 맡고 오아시스를 찾아간다는 사실. 낙타는 사람보다 훨씬 후각이 예민해서 먼 거리에서도 물이 있는 방향의 geosmin 냄새를 맡는다고 해. 정리하자면 비냄새는 실은 비냄새가 아니고 지오스민이라는 미생물의 흔적이며 사람과 동물 모두 이 냄새에 민감하게 반응하는 아주 독특한 자연의 메시지야. 다음에 비냄새 맡게 되면 그저 낭만적인 감성 말고도 이런 과학적 배경도 함께 떠올려보면 어때?